네, 이번에 설명드리는 구절은 밀상불수면이라는 구절입니다. 빽빽할 밀자의 위에 있는 집면은 꼭 쓰지 않아도 된다, 이런 뜻입니다. 밀자에서 집면은 왼쪽이 생략됩니다. 그 다음에 반드시 필이 보면은 밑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이 되지요. 이게 이렇게 써도 되고요. 삐치고 내려와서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어찌됐건 이렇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점과 여기에 있는 이 점이 충돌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줄어들 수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요. 그리고 여기 매산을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 빽빽할 밀자에서는 위에 있는 이 부분을 생략하는 경우가 허다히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반드시 필의 경우에는 삐치고 내려와서 양쪽을 찍든 아니면 이렇게 쓰든, 예, 또는 여기서 이렇게 쓰든 편하신 대로 쓰시면 됩니다. 그 밑에 있는 매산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빽빽할 밀자에서는 위에 상자는 위에 두 점을 찍고 아래 한 점을 찍습니다. 이게 다시 말하면 요 형태의 글자입니다. 이상. 그래서 이 글자가 초서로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씁니다. 반대로 아래 한은 이렇게 됩니다.
어떤 한자에 위에 두 점이 있고 아래에 한 점이 있으면 위상자입니다. 불자는 우리는 이렇게 쓰지만 요 손으로 씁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다음에 모름지기 수라고 하는 글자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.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삐침석상을 쓰기도 하고요. 이런 형태의 글자를 우리는 사료를 통하여서 다 볼 수 있습니다. 어느 거나 다 기다릴 수, 필요할 수, 모름지기 수, 숫자입니다. 여기서는 필요하다 이런 뜻이겠죠. 그래서 이 글자를 왼쪽 편은 이렇게 쓰고요. 잠수변처럼 그렇게 쓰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머리혀를 붙이면 됩니다. 수. 면은 이렇게만 쓰면 되죠. 왼쪽 부분만 생략이 된 겁니다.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 밀자가 좀 어렵습니다. 다른 글자는 앞에서 다 설명드렸던 거고요. 밀, 상, 불, 수, 면. 밀, 상, 불, 수, 면. 밀, 상, 불, 수, 면. 이 밀상 불수면, 빽빽할 밀자 위에는 이 진면을 반드시 쓰지 않는다. 꼭 쓰는 건 아니다. 이런 뜻이죠. 글자가 아주 간단한 듯 하면서도 획수가 단순하면서도 어렵습니다. 밀자는 여러 가지 형태로 쓰여지니까 참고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